브라보 마이라이프의 제롬입니다. 자, 오늘은 갤럭시 핏2 이제 6개월 사용기입니다. 제가 6개월 사용했습니다. 처음에 출시되고 제가 바로 사서 지금 사용하고 있고 6개월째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6개월 사용기인데 그때 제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에 보면 질문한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걸 위주로 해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걷기 운동 시작을 눌러줘야 걸음수를 카운팅 되나요 하셨습니다. 걷기 운동은 여기 보면은 걷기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시작을 하는데 걷기 운동 이제 시작을 누르면 이때부터 걸은 시간까지 등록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료를 누르면 삼성 헬스에 가면은 다 등록이 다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오면은 운동에 보면 기록에 이렇게 보면 여기 방금 눌렀는 거 9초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예를 들면 오늘 제가 실내 수영을 했습니다. 그러면 수영했는 거 이런 식으로 잘 나옵니다. 자, 그런데 만보기는 기본적으로 카운팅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만보기 같은 거 지금 오늘 만보 걸었죠. 여기 보면 만보를 걸었는데, 자, 이런 거는 걸음수 여기 만보로 돼 있죠. 만보기는 켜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걷기 운동 시작을 누르지 않아도 만보기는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질문이 그 상시로 심박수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나요 하셨는데, 그 수영이나 걷기, 달리기 등 운동을 시작하면은 계속 심박수를 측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따라서 그래프로 핸드폰에 나옵니다. 그 운동을 하면은 기록에 보면은 아까도 수영이 있었죠? 하면은 여기 그래프가 이렇게 시간마다 심박수가 자동으로 측정돼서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보통 핸드폰에 이렇게 차고 있다가 풀면 얘가 항상 이렇게 제가 뭘 하지 않아도 이렇게 뭔가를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예를 들어 차다가 자, 계속 측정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계속 심박을 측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알림 기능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갤럭시 웨어러블에서 기어 핏2의 알림 시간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핸드폰과 상관없이 기어 핏2 자체 알림이 울립니다. 여기 핸드폰 자체에서는 그 알람 시간을 맞출 수 없고 여기 보면 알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시간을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핸드폰에서 안 해도 이게 이제 알람이 울립니다. 이게 연결이 끊어졌더라도 알람이 이렇게 울립니다. 그리고 워터락 위아래 터치가 잘 안 되신다는 분이 있는데, 자, 워터락을 한번 보겠습니다. 워터락이 보통 수영을 하면 워터락이 켜지죠. 그래서 예를 들어 수영을 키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 밑에 여기 지금 네모 있죠? 여기 밑에 보면 네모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클릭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올렸다가 내려서, 저는 매일 수영을 하기 때문에 이 워터락을 항상 끕니다. 그래서 이게 좀 익숙한 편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영을 시작을 하면은 워터락이 켜지고 워터락 기능이 이렇게 오작동을 안 하는 거죠. 이렇게 눌러도 오작동을 안 합니다. 근데 여기 밑에를 누르면 이렇게 해서 해지를 할 수 있습니다. 꺼지죠? 항상 완료까지 눌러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정확하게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화 받는 것도 가능한가요 하셨는데 전화 거절이 됩니다. 전화 받는 게 되는 게 아니고. 자, 한번 전화를 해볼까요? 전화를 하면은, 자, 전화가 오죠. 전화가 오면은 이렇게 전화 거절이 됩니다. 전화 받는 게 되는 게 아니고 받을 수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거절하고 거절 문자는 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워터락 모드 켜야 방수가 되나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워터락 기능은 이제 오작동을 안 하기 위해서 있는 거고, 이 상태에서 그냥 물에 들어가도 무조건 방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워터락 모드와 상관없이 방수는 항상 됩니다. 그 다음 전원을 끄는 기능이 있나요? 하셨는데 전원을 끄는 기능은 없습니다. 전원 끄는 기능은 없고, 여기 보시면은 초기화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시작하는 건 있습니다. 하지만 전원을 끄는 건 없습니다. 배터리가 다 되면 꺼지긴 하겠죠. 하지만 전원을 따로 끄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리고 GPS 기능이 있어야만 달리기 등 기록이 되나요? 하셨는데 여기 보면 달리기 뭐 이런 게 있죠. 걷기, 달리기. 핸드폰 없이 하시면 GPS 기능은 없지만 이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만보기 등 이런 거는 기록이 되고, 이제 GPS가 없으니까 지도상에 뭐 어디로 가서 어디로 움직이고 뭐 이건 안 되겠지만 기록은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 연동하면은 무조건 되겠죠. 핸드폰 연동을 하면 GPS 기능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날씨 온도가 표시되나요 하셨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날씨가 표시되어 있죠. 지금 14도입니다. 저녁이고 이렇게 이거는 핸드폰 연동입니다. 핸드폰 연동을 해서 날씨가 표시가 됩니다. 저는 요즘 봄이고 이래서 온도차가 심하죠. 그래서 요걸 좀 메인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온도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구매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고장이 났다고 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 가시면은 1년 안에는 거의 바꿔줍니다. 저는 이건 바꾼 적이 없고 기어핏을 바꾼 적이 있습니다. 방수가 된다고 그랬는데 물이 들어가서 제가 좀 클레임을 거니까 거기서 뭐 바꿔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잘 바꿔줍니다. 그리고 잘 때 어떻게 잤는지 어디서 확인하나요 하셨는데 잠자는 거는 여기 삼성 헬스죠. 여기 가시면은 바탕화면에 보면 수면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수면에 가시면은 제가 오늘 몇 시간 잤는지 정확하게 나오고 수면 정보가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정확합니다. 언제 깼는지, 제가 오늘 몇 시에 자고 어느 정도 잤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나오죠. 그 다음에 수영할 때 핸드폰을 수영장에 가지고 가야 하나요 하셨는데 수영장에 핸드폰을 가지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항상 매일 수영을 하는데 핸드폰은 락커에 넣어놓고 이 시계만 차고 가죠. 그리고 시작을 눌러서 수영을 합니다. 그러면 1시간 동안 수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다 되면은 맞아요, 마무리를 하죠. 끄고 나면은 이제 핸드폰과 연동이 되면서 자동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오늘 운동 기록 있죠? 여기 보면 수영 있습니다. 오늘 수영이 어떤 거냐면 여기 보면 밑에 이거죠. 실내 수영. 이게 핸드폰을 들고 간 게 아닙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등록이 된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구간별 다 됩니다. 이게 신기한 게 정확하게 뭐 배영, 접영, 자유형 어떤 영법을 했는지 얘가 다 기록을 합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몇 미터를 갔는지 그러면 정확하겠죠. 이렇게 25m를 몇 번 왕복했다 해서 2100m를 갔다. 그러니까 핸드폰을 안 가지고 가도 수영 기록은 다 됩니다.
그리고 시간마다 알람 맞춰서 진동 오면 스트레칭을 하고 싶다는 분이 계셨는데, 자, 그거는 여기 보면 손 씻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시간마다 알람이 울립니다. 손을 씻으라고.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스트레칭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 보면 손 씻기 기능이 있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고 시간 간격을 1시간 할 건지 2시간 할 건지 3시간 할 건지, 그러면 그 시간에 맞춰서 진동이 옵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스트레칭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얘가 알아서도 움직이라고 진동이 한 번씩 옵니다. 그게 1시간인가? 뭐 하여튼 자동으로 스트레칭 해라, 몸을 움직여라, 이렇게 똑똑하게 그런 게 옵니다. 그리고 이제 필름을 붙이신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저는 지금 6개월 사용했는데 필름 없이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스크래치가 거의 없습니다. 뭐 제가 잘 사용했는지 저는 필름 없이 씁니다. 근데 사실 저는 핸드폰에도 지금 필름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좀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름은 안 붙였습니다. 그리고 방수는 잘 되나요 하셨는데 방수는 제가 수영장에서 한 3시간, 4시간 수영을 해도 방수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예, 그 대신 잠수는 아니죠. 얕게 이제 수영하는 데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고속 충전이 되나요 하셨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충전이 엄청 빨리 됩니다. 빨리 되니까 뭐 그거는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빠른 답장은 몇 개까지 등록이 가능하나요 하셨는데 빠른 답장 문구는 최대 30자까지 가능하고 가능한 문구는 한 30건까지 가능합니다. 그 등록은 여기 웨어러블 여기서 하시면 되고, 여기에 보면은 빠른 답장 문구 있죠? 여기에 이제 30개 정도 문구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음으로 되나요 하셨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 그거 뭐지? 이게 방해 금지 문구죠. 그러니까 핸드폰에서 여기 보면 방해 금지가 되어 있으면 여기서 방해 이제 이게 떠 있는 동안은 이제 알람이나 이런 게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연동으로 해서 방해 금지를 해놓으면 무음으로 됩니다. 자, 오늘은 갤럭시 핏2를 6개월 사용하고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렸던 내용 중에서 이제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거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